네, 안녕하세요. 이삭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구독자님들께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올립니다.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호응을 받을 줄은 관심과 성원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의외입니다. 저는 애란 생활을 하게 된 것이 우연찮게 집 앞에 쓰레기장에서 교회 예배를 드리고 나오다가 쓰레기장에서 난을 만나게 됩니다. 제가. 근데 겉에 테두리에 다 죽어가고 있었고요. 그 난이 겉에 테두리에 연하게 색이 들어 있었습니다. 연한 색상을 띠고 있었는데 뭐, 저 뭐랄까, 약하게 이 테두리 쪽으로만 연하게 들어 있었는데 제가 지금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, 그 난을 계기로 처음 산에 갔는데 제가 서반을 만납니다. 우연찮게 산지에서. 그 서반이 지금 <laughs> 좀 애를 먹이고 있는데요. 이제 지금 올게 지금 신화촉을 올리고 있습니다. 1년을 꼬박 1년을 올리지 못하더만은 올게 결국에 이제 탄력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올리고 있고요. 그래서 산채촉이 아닌 것은 저는 안 된다, 그 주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폐기했습니다. 어차피 쓰레기장에서 나왔던 것이고 해서 폐기했고, 제 난실에는 거의 다 산에서 다 내려온 것들이고요. 처음에는 돈을 벌 수 있다, 그 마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하다 보니까 애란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. 산을 다니고 절벽을 다니고 낮은 산도 평지도 다니고 뭐 뱀을 밟기도 하고 벌에 쏘이기도 하고 각 산지를 전국을 다닐 때 약 6번을 가서 한 촉도 집으로 가져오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. 경비도 장난이 아니죠. 그러면서 애란 생활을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요. 어느 순간인가 좀 마음을 좀 비우게 됐습니다. 이게 꼭 돈하고 연관 짓다 보니까 저도 좀 마음이 피폐해지고, 좀 뭐랄까, 제가 너무 집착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그래서 그 마음을 내려놓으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노력을 했었고요. 그러다가 이제 그냥 쉬는 날 되면 의뢰 그냥 이게 산을 가서 산을 한번 훑어보고 오는 것이 어느 산지를 가든지 일이 됐습니다. 제가 음식점 실장을 하고 있는데요. 이걸 39년 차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딸들은 벌써 셋이나 있는데 다 키웠고요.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노년에 사드락사드락 또 생명 다한 날까지 또 열심히 사는 것이 제가 일단은 가지고 있는 본분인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의 이번에 이 난을 만나면서 아유, 이렇게까지 폭발적으로 인기가 제가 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관심의 대상이 될 줄은 몰랐고요. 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 조심스럽고 더 그렇습니다. 오늘은 물론 오전에 또 사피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서 영상을 한번 더 찍습니다. 제가 이 염자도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. 이 뒤에 보시면은 지금 많이 컸습니다. 한 2년 정도를 지금 쓰레기장에서 이것도 <laughs> 갖다가 키우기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컸네요. 보세요 한번. 정말 많이 컸습니다. 이 녀석은 저희 집사람도 일을 다니는데요. 그곳에서 이 이파리 한 촉을 받아서 지금 제가 배양하고 있고요. 키우고 있고요. 오늘 일과는 병원 갔다가 또 병원에서 이 염자, 여기 보시면 이 염자는 또 특이합니다. 이 이파리 끝이 좀 하얀색을 띠고 있더라고요. 흰색을. 그래서 염자 세트로 이렇게 키워보려고 오늘 또 이 녀석을 하나 얻어서 이렇게 흙에 안착을 시켜봤습니다. 이제 뿌리가 내리겠죠? 좀 더 지나면요. 그리고 이 두 친구를 또 소개하면요. 뭘까요? 제 영상 보시면 뭘까요에서 이 친구가 나왔는데요. 저는 이게 호피로 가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게 호피가 아니고 서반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서반으로 극황으로 무늬가 들어오고 있네요. 이렇게 끝을 봤을 때는 이렇게 호피로 갈 것 같았는데 서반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직 더 배양 산채촉이라 아직은 잘 모르죠. 이제 다음 이제 이게 올 신화가 올라오면 또 어떤 형상을 띠고 올라올지 이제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이것은 제가 직엽 호피라고 제 영상에 담아본 적이 있는데요. 아직 신화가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. 보시면은 아직 신화가 올라오지는 않았고요. 좀 더 4월, 5월, 4월, 5월 사이에 아마 신화가 이제 포토를 뚫고 올라올 걸로 생각이 듭니다. 어찌 보면 제가 이걸 난을 팔겠다 어찌겠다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소소한 일상입니다. 저한테는. 애란인으로 이렇게 산다는 거, 그리고 산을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은 참 엄청난 수고와 진짜 이게 말로 어떻게 표현하기 참 힘듭니다. 제가 이 녀석도 이 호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거의 절벽에서 만났습니다. 진짜 발 한 발 헛디디면은 진짜 위험을 무릅쓰고, 제가 산을 혼자 다닙니다. 저희 집사람이 아파서 한 7, 8년 동안 아팠었기 때문에 제가 거의 집사람과 같이 동행을 못 합니다. 제가 혼자 다니고 있고요.
요새는 그렇습니다. 제가 이 베란다에 이렇게 봤을 때 물을 주고 이런 소소한 일상, 그냥 평범하게 이 화초들을 그래도 베란다에 있으니까 굉장히 마음에 위안이 되고, 초록색이라 좀 제가 초록색을 그래서 많이 좋아했습니다. 좋아했고, 그리고 화초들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요, 원래가. 그랬는데 저 80쪽, 80여 쪽 난으로 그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께 참 제가 은혜 갚을 길이 없네요. 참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생활하면서는 물질적으로나 뭐 그런 것은 제가 그렇게 부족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월급도 좀 빵빵하고요. 이 실장 일을 39년 차 했으니까 적은 금액이 아니겠죠, 보수가요. 그리고 제가 뭐 돈 때문에 이걸 애란 생활을 한다 그러기보다는 어떨 때는 이제 건강 쪽도 많이 좀 염려가 됩니다. 이제 벌써 노안도 오고 이제는 나이도 있고 하니까는 조금 더 조심스럽고요. 그리고 말 한마디 한마디, 물론 이제 저보다 선배님들이 들으실 때는 어쩔란가 모르겠지만, 제가 일은 한 70까지는 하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, 이제 50대 좀 넘어섰으니까요. 한 70까지는 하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몸 건강 관리도 좀 잘 해야 될 것 같고, 여러분들도 물론 난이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제가 돈을 주고 저는 사고 싶은 마음은 없어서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거는 각자의 자기 환경과 처지에 따라서 틀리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여타부터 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.
여러분들이 만약에 산을 가실 수 있는 분이라면 산을 가셔서 채취를 하시고요. 산을 못 가시는 분들이라면 한 푼 두 푼 못 와서 또 사서 또 배양을 하시고 채취도 하시고 배양도 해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아직까지는 난에 대해서 뭐 팔거나 뭐 하거나 그럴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. 뭐 제가 건강이 아직까지는 허락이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부탁 말씀드립니다. 어떤 저게 산반중투가 됐든 감중투가 됐든 제가 일단 저 나름대로는 행복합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그저 이쁘게 봐주시기를 그냥 바라고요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꼭 이게 물질적인 것에 자꾸 여기에 연루가 되다 보니까, 물론 물질이 또 변화가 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죠. 사람인지라 없으면 그게 이상하겠죠. 그러지만은 또 자기에게 주어진 여건과 환경 속에서 잘 헤쳐나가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또 좋은 날이 있지 않겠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 마음을 조금이나마 전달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이거는 뭘까요? 뭘까요가 서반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다시 <laughs> 한번 얘기하는데요. 이거는 배고피로 제가 직엽 배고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잘 배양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제가 바크로 이렇게 배양하고 있는데요. 죽여본 적은 없고요. 저는 이렇게 난을 키우면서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제가 바크는 여기 보시면 태극 화해농원이라고 있습니다. 이분한테 제가 조달받아서 바크는 저것이 심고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. 봉다리에 5kg인가? 그 봉다리에 솔창이 큰데 6,000원씩 밖에 안 하고, 싸고 저렴하고, 그리고 이렇게 배양하는데 아무 저는 지금까지 애로점이 없었습니다. 물론 제가 얘네들을 전부 다 산에서 데려와서 처음부터 밖으로 이렇게 길을 들여서 아무 문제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이건 좀 조심스러운 얘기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타인이 키우던 난을 밖으로 하면 몸살을 좀 한다고 그런 말도 들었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하게 고려해 봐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. 처음부터 이렇게 산에서 내려온 것을 밖으로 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거는 염두에 두시고요. 애란생활 즐겁게 하루하루 이렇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난초 이게 한 촉, 두 촉 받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애란 생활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정말 어렵고 진짜 힘듭니다. 예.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것은 감사한데요. 그래도 저도 틈나는 대로 한 번씩 영상 올리고 좋은 영상 또 만들려고 노력도 해보겠습니다. 물론 부족한 점도 있을 것입니다. 부족한 점도 있으면은 또 조언도 해주시고 그런 애란인의 문화 아니면 생활 서로 서로 이렇게 공유도 하면서 서로 도움도 줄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염자하고 하얀색이 드러나는 염자, 이 녀석을 오늘 일과입니다. 소소한 일상이고요. 제가 그 대신에 이 밖에 다른 일을 안 합니다. 제가 이 주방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저녁에 끝나면 오밤중이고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끝나면 오밤중이라 어디 시간 짜투리 시간도 나질 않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힘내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건강주의 많이 하시고요. 코로나 마스크 착용 잘들 하시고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삭이었습니다.